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차, 또 가성비 좋은 차, 정말 좋은 차만 골라드리고 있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도 또 좋은 차량 많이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괜찮은 차량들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앞에 있는 올뉴 쏘렌토 이번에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올뉴 쏘렌토 대략 아홉 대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라서 딜러분들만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재고가 저희 매장에 무려 백칠십사 대 정도 있습니다. 정말 많이 있죠. 너무, 너무 많아서 굉장히 복잡합니다. 막상 오시면. 오시기 전에 제가 어떤 차들이 있는지 쓸만한 차량을 먼저 브리핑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올뉴 쏘렌토 빠른 속도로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 차의 연비는 얼마, 얼마나 될까요? 보통 복합 연비 자체가 경유 모델이기 때문에 어, 최소 구 킬로미터부터 시작하고요. 고속에서는 십칠 킬로미터까지 나옵니다. 구에서 십칠 킬로미터까지. 생각보다 묵직하고 무겁기 때문에 이 차는 그래도 연비가 잘 나오는 편이에요. 무게에 비해서. 자, 첫 번째 모델은 노블레스 사륜구동이고 천오백구십구만 원, 십만 킬로미터의 십육 년식입니다. 이 차량을 제가 소개를 하고 싶네요. 사고 있을까요? 사고는 없어요. 펜다의 교환 하나, 다음에 판금이 있습니다. 사고는 안 들어갑니다. 사고는 없음. 매연은 오 퍼센트, 렌트는 없음, 미세누유 없음. 이 차도 신규 매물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어, 간-, 간략하게만 소개를 할게요. 아직 상품화가 안 끝났기 때문에 현재 상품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추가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옵션, 그리고, 어, 뒷좌석 열선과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나머지는 열선과 통풍, 키두개 전자파킹 시스템, 그리고 전동 트렁크, 이 정도 옵션이 있어요. 전부 다 아직 상품화가 이번 주에 끝날 겁니다. 끝나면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어, 상품화가 안 끝난 점은 가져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금방 끝날 겁니다. 서로 간에 그런 부분은 <laughs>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소개를 빨리 해서 그래요. 자, 두 번째 모델 볼게요. 자, 노블레스 등급이고 두 번째 차량은 사고 안개 등이 일단 있고 주행거리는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 십육 년식, 가격은 정말 너무나도 저렴하죠. 주행거리 대비 가격은 확실히 쌉니다. 어, 주행거리는 확실히 좀 탔어요. 하지만 가격은 많이 빠졌죠. 그 대신 이 차는 어떨까요? 그리고 렌트는 없고, 아, 교환이 좀 있어요. 보니까 사고는 없어요. 교환은 무려 다섯 군데 있지만, 다섯 군데 있지만 사고는 안, 사고에는 포함은 안 됩니다. 무사고로 들어가고, 본네트 외판, 라디에이터, 그리고 휀다 외판, 도어 외판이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자체는 없어요. 아, 저는 일단은 그래도 추천드릴게요. 외판 교환만 있기 때문에 사고는 안 들어가니까 추천드릴게요. 천구십만 원. 가격대 자체가 그래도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전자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죠. 그리고 뭐 내비 후방 카메라 이백이십 볼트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는 뭐 이렇게 이 차도 같이 추천은 드릴게요. 직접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 모델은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입니다. 스페셜 좋잖아요. 스페셜. 자, 보시는 것처럼 진한 검정이고 주행거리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적당히 탔습니다. 십오 년식이에요. 오히려, 오히려 이렇게 적당히 탄 차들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물론 예산은 좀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사고는 없죠. 교환도 없고 매연은 딱 오 퍼센트 진짜 조금, 어, 조금 나오는 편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렌트 없음. 자, 세부 상태도 깨끗함. 따로 뭐 하자는 없어요. 그냥 이대로 보시면 됩니다. 충분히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보시면 전자 파킹 시스템, 열선과 통풍 다 있고 나머지 시트 상태 그리고 전동 시트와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갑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있기 때문에 확실히 메리트가 있어요. 파선의 메리트는 정말 많죠. 자, 이 모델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이렇게 이 열 시트는 그래도 깨끗한 편이죠. 자, 이 모델까지 추천드릴게요. 또 볼까요? 구백육십만 원. 자, 이 차는 어떨까요? 구매를 해도 될까요? 주행거리를 좀 탔습니다. 이십일만 킬로미터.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십만 킬로미터 가까이 탔기 때문에 좀 넘었죠. 이 차는 주행거리 신경 안 쓰시는 분, 그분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주행거리 막 사십만까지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에게만 추천드릴게요. 노블레스 사륜구동 십오 년식에 구백육십만 원. 어, 저도 주행거리 신경 안 쓰기 때문에 가격만 싸다면 이 차는 사고도 있어요. 매연은 육 점 영 퍼센트, 렌트는 없음. 사고는 있습니다. 휀다 교환, 본네트, 여기는 전부 다 단순 수리, 여기 십일 번 때문에 사고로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패널 판금이에요. 이 차는 구매를 해도 될까요? 여기도 사고로 들어가죠. 구매를 해도 될까요? 일단 구매는 해도 돼요. 큰 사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중간급 주요 골격 A랭크는 하나 먹었기 때문에 어, 주요 골격 사고 중에서는 제일 작은 사고입니다. 일단 그래도 저는 추천은 드릴게요. 미세누유 없고, 어, 왜냐하면 등급 자체가 높고 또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또 십오 년식이고 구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추천을 드릴게요. 혹시라도 사고차도 괜찮고 그리고 또 주행거리 많이, 많이 탔어도 괜찮으신 분, 그분에게만 추천드릴게요. 분명 계시거든요, 그분들. 전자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아니, 왜냐하면 사고가 있기 때문에 오해하실 수 있거든요, 서로 간에. 서로 간에 그런 부분은 이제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천삼백구십만 원. 이 차는 어떨까요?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십칠 년식. 이 차는 일단 연식 자체는 좋은 편입니다. 천삼백구십만 원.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그냥 진한 쥐색, 쥐색 바디예요. 쥐색 바디. 이렇게 생겼고, 나머지 stop and go, 사륜구동 키 두 개, 열선과 통풍 시스템 그 정도 있어요. 사고는? 사고는 없지만 판금 하나, 나머지 매연 이 퍼센트, 렌트는 있음. 미세누유는 있을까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나쁘지 않죠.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고 또 차 자체가 어, 공간성이 굉장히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패밀리카로 사용이 가능하죠. 키 두 개 있고요. 나머지는 뭐 열선, 후방, 내비게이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냥 무난하게 탈 수 있습니다. 무난하죠. 무난해요. 사륜구동도 있기 때문에 캠핑용으로 타셔도 되고. 다음 차입니다. 노블레스 사륜구동. 이 차는 어떨까요? 신차 출고가는 대략 삼천육백만 원 정도 했었죠. 삼천육백만 원 정도. 식, 어, 색상 자체는 이제 실버 색상입니다. 실버, 고급스러운 실버. 자, 구백만 원대, 구백사십구만 원. 가격대가 확실히 구백만 원대라면 좀 사고 싶지 않나요? 구백만 원대라면. 이십일만 킬로에 십오 년식입니다. 이 차는 일단은 제 추천에서는 저는 안, 안 살 것 같아요. 어, 들어온 날짜가 너무 오래됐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 어, 이건 완전 물린 차량, 물린 차량이죠. 물린 차. 이런 차량 사면 안 돼요. 구백만 원대라서 좀 메리트는 있었지만 일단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차가. 입고 날짜가 너무 오래됐어요. 거의 일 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왜 이 차를 못 팔았을까요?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이런 거 사지 마세요. 다음 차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차를 봐야 되겠지만, 왜냐하면 성능은 문제가 없는 차거든요. 뭔가 현실적으로 실제로 차를 봤을 때 뭔가 엔진이 덜덜거리든가 소음이 크거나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문제인지 직접 봐야죠. 근데 이제 굳이 시간 낭비할 필요 없잖아요. 다음 차입니다. 올뉴쏘렌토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이 차는 어떨까요? 구매를 해도 될까요? 날짜를 잘 봐야 돼요. 구월 달에 들어왔죠? 구월 이십사일 날. 어, 이 정도 나, 지금 십일월 달이니까 들어온 지 삼 개월 전까지는 괜찮습니다. 대체적으로. 천사백이십만 원, 십이만 킬로, 십오 년식. 이 차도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어, 매연은 삼 퍼센트 적게 나오는 편이죠. 렌트 없고 사고 교환 없음. 그리고 세부 상태 미세누유 없음. 어, 이 차는 너무 괜찮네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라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그냥, 그냥, 어, 나쁘진 않고요. 나머지는 사이드 커튼이 있고 약간의 여기 사용감이 좀 있죠. 어, 이런 부위가 있으니까 아마 판매하는데 영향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직 안 팔리고 있었을 거예요. 나머지는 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데 가격이 너무 쌉니다. 뭐 거기에 또 사륜구동까지 있기 때문에 사륜구동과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 안 팔린다? 그리고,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인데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나머지는 여기 이런 기스, 잔기스가 있어요. 잔기스가. 이 잔기스 때문에 그래요. 일단은 저는 추천드릴게요. 다른 큰 하자는 없어 보이기 때문에. 다음 차입니다.
노블레스 등급이고 스페셜입니다. 색상은 흰색이에요. 이 차는 어떨까요? 외판 보시면은 상당히 빛납니다. 천육백구십구만 원, 십일만 킬로미터에 십육 년식. 이 차는 어떨까요? 구매를 해도 될까요? 사구 안개등과 사이드 스텝이 있고 나머지는 사고 교환이 전혀 없고 완전 무사고죠, 이 차는. 그리고 매연이 구 퍼센트 별로 안 나옵니다. 렌트 없었고 세부 상태 깔끔하고 이런 차는 구매하셔도 되죠. 사구 안개등 들어가고 브라운 시트 들어가고 이 차는 상당히 좋은 편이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 뒷좌석 열선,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이백이십 볼트. 중요한 건 around view가 있어요. 꽤나 근사하고 멋진 옵션들이 있죠. 그리고 전자파킹 시스템 키 두 개. 이 차는 추천드릴게요. 너무 괜찮죠. 일 인 소유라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측방 경보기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오늘 제가 노블, 어, 올뉴쏘렌토 차량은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도 제가 꾸준히, 어, 많은 차량 소개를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